자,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일단 시작하자마자 아래 공격을 통해서 좀 콤보를 지속적으로 넣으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는데 잘 막아주고 있어요, 빈머니 선수.
네.
자, 차크람 아래 공격, 아래 아래, 그 다음에 공중 앞 공격, 차크람까지.
네. 이 두 선수도 이번에 딱 그런 느낌일 거예요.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여기서 끝나고 그냥 마무리를 지을 순 없지.
그렇죠.
그랜드 파이널은 가봐야 되지 않겠느냐.
그렇죠. 여기가 진짜 중요한 거예요.
예. 이 두 선수한테 이 지금 이 경기가 어 그랜드 파이널 정말 최종 결정전을 가느냐 못 가느냐에 정말 중요한 경기가 될 겁니다.
자, 일단 시작부터는 LynZle 선수가 좀 더 이제 이득을 보고 지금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빈머니 선수 저 정도면 킬 퍼센트거든요. 자, 공중 뒤공격, 위공격, 서로 공격도 뿌려가면서 적절히 지속되는 와중에 각 보고 있어요. 공중 앞공격 세게 들어갑니다.
자, 양쪽 다 양쪽 다 서로 찌르고 들어가는 그런 파고들기가 약하지 않은 친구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둘 다 저돌적인 그런 파이팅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요.
그렇죠. 자, 과연 자, 차크람, 또 차크람.
자, 하지만 마찬가지로 <laughs> 둘 다 정말 신중하게 플레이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하지만 빈머니 쪽 어, 퍼센트가 좀 많이 높다는 거, 공격 주도권이 많이 좀 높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백오십오 퍼센트나 왔어요. 많이 위험합니다. 아유, 한번 질러봤지만 막혀주고 다시 splash bomb으로 역공을 겨뤄가려고 하는 빈머니 선수. 자, 차크람,
자, 차크람, 자, 백육십삼 퍼센트.
다시 차크람.
자, 일단 원, 일단 탑을 쓰지, 굳이 쓰지 않더라도 원거리에서 압박을 살짝씩 살짝씩만 넣더라도 퍼센트가 지금 올라갈 대로 많이 올라갔거든요. 지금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니에요, 절대.
그렇죠. 아, 이거 이거
스매시 한 방만 놔줘도 바로, 아, 필살기만 나와도, 예, 아래 필살기로도 바로 끝이 나버리네요.
아하, 아래 필살기. 자, 이렇게 된다면 일단은 빈머니 선수를 최대한 빨리 이제 LynZle 선수를 장애시켜야 되는데, 문제는 또 이제 뭐 롤러나 이제 잡기 콤보가 없다면은 상대방이 좀 킬하기가 어려운 게 잉클링이에요.
네. 자, 이번 경기 구십삼 퍼센트 대 오십 퍼센트. 거기다가 스톡 자체는 일단 빈머니님이 하나 좀, 예, 부족한 상황입니다.
자, 공중 뒤공격. 자, 공중 아래 공격으로 역공해주고 차크람 약하게 한 다음에 아, 스매시 노려봤지만 올라옵니다.
네. 아, 올라와야죠. 예, 올라와야죠. 잉클링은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폭탄 던지고 안쪽으로 들어가고 받고 아래 던지기.
아래 던지기.
아, 옆으로 빠질 거를 예상했었는데 그렇게 들어가지 않았어요.
아, 그렇죠.
우측으로 빠져주고요. 아, 오히려 자, 린즐 선수 대단합니다.
아우, 이거 이거
정말 공중의 압박이 어마어마하네요.
그렇죠. 지금 빈머니 선수 지금 좀 많이 위험한 상황이에요. 자, 스매시 차징했지만 실패.
아래 던지기.
자, 역공 들어갑니다.
네.
차크람.
자, 아래다가 차크람 하나 꽂아두고, 자, 벌써 삼 스톡 대 일 스톡 싸움이에요.
어우, 롤러를 꺼내봤지만 그대로 막혀주는 모습.
네.
이거 그래도 빈머니 선수의 데미지도 좀 어느 정도 많이 쌓여 있거든요.
네.
이거 많이 위험해요. 아래 던지기 이후에 아, 이거 좀 세게 질러봤지만 약간 아쉬웠어요. 자, 위로 던진 다음에 공중 이공격을 시도해봤지만 실패했고, 하지만 앞스매시로 바로 킬을 내줍니다.
아. 네. 그래도 일 속도 못 뺏어가는 상황은 뭐, 예, 아니었어요. 자존심 회복을 했습니다. 일단 일 스톡 뺏어왔고요. 자, 일 스톡 대 이 스톡 현재 영 퍼센트 구십 퍼센트의 싸움. 자, 공중에 있으면은 오히려 네, 미 소드 파이터가 정말 저글링을 잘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자, 위로 올려주고,
자, 칼과 발이 만나서 일단은 예, 경기 서로 캔슬가 되었습니다.
자, 올려주고, 여기서 여기서 아, 대시 공격까지.
다시 한번 더 여기서 아, 압박 차크람.
차크라.
자, 서로 일단은 절벽 잡고 올라와 주고요. 위에 맘맹미.
아, 지금 압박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거 눈먼 공격 한번 해주면 어, 패링 나이스.
어, parry. 자, 어.
아,
아, 우리, 아, 우리만 그런 거예요. 우리만 그런 거예요.
아, 깜짝 놀랐네요.
예, 예, 선수라면 문제가 없었다고 합니다.
자, 일단 경기를 지속해 보자면 지금 빈머니 선수가 좀 약간 역공을 다 하고 있어요. 아직까지 괜찮아요.
네. 아, 게임을 패링했다.
게임을 패링.
아, 게임을 패링했다.
아, 경기가 너무 치열한 나머지 이거.
예, 근데 방송, 예, 예, 방송용 화면은 살짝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게임 화면에서는 문제가 없었다고 합니다. 다행이네요.
자, 잡고 앞으로 던져주고
자, 올라가고
여기서 차크람.
롤러 차크람.
아직까지 킬이 안 나는 거 보면 진짜 빈머니 선수가 잘 피해주고 있다는데, 아래 필살기.
아, 여기서 자, 리프레시 한번 해줘가지고 자, 여기서 끝내 이번 경기의 승자 일단 먼저 일 스코어 LynZle 쪽에서 가져갑니다. 몸은 하진 않을 거예요.
그렇죠.
네, 몸 하지는 않을 겁니다.
아, 지금 좀 중요한 상황이라서 언제까지 이제 자신의 주 캐릭터의 픽을 믿고 자신의 실력을 믿고 최대한의 결과를 내도록 노력하는 게 중요하죠.
네. 네, 신사협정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예, 똑같은 맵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시작하자마자 좀 크게 접전 없는 것 같긴 한데 어우, 좀 데미지를 많이 쌓아줬어요 LynZle 선수.
네. 자, 미소드 파이터를 통해서 자, 일단 서로 간에 빠르기 때문에 누가 얼마나 맞추느냐에서 사실 실력차가 이런 걸로 좀 보여질 거예요.
그렇죠.
네. 자, 차크람 느리게 해주고 자, 폭탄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 스매시범.
폭탄 피해서 잘 들어갔어요.
자, 회오리. 자, 피해줍니다.
자, 순, 자, 순식간에 또 구십오 퍼센트 만들어내 주긴 했습니다만
어, 회오리 이거 위험해요.
아, 멀리 좀 날려내 주는데요.
아직까지 살아있습니다.
차크람. 자, 잉클링 던져내 주면서
대신 공격.
자, 공중에서 자, 일단은 계속해서 일 스톡 먼저 또 앞서 나갑니다.
아, 공중 비공격.
아까와 거의 뭐 비슷한 상황이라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빈머니 선수 좀 많이 심리적으로 위축이 많이 되고 있어요. 아까 비슷한 상황이 지금 지속적으로 또 벌어지고 있긴 한데, 자, 아래잡기 이후에 공중 위공격, 공중 위공격 지속적으로 노리고 있습니다. 위에서는 공중 위공격, 그리고 지상에서는 아래 필살기를 통해서 좀 많이 결과를 보고 계시는데, 아, 이거 맞으면 안 돼요!
아!
회오리 맞으면 죽어요!
예, 너무 뻔해. 예, 저게 지금 킬각이거든요. 잉클링한테는 예, 롤러 이후에 예, 스매시라, 예, 스매시가 있다면은 회오리 이후에 공중 위는 상당히 이쪽이거든요.
그렇죠.
예, 킬각이거든요. 마찬가지로 거의 세트이기 때문에. 자, 미 소드 파이터. 자, 삼 스톡 계속 유지해주면서 계속 잉클링 일 스톡만 남겨주고 상태에서 저글링 한번 걸어주고요.
자, 지금 아, 이거 죽어요!
회오리 한 번 더 나와줍니다.
회오리 맞으면 죽어요!
이거 회오리에 걸리면 거의 회피를 꼭 필수로 나와줘야 된다는 거거든요.
야, 이거 이번에 경기는 그냥 아예 압도를 해버리거든요, 이거.
자, 검캐는 검캐라는 거 계속 보여줍니다. 거기 때문에 하지만 끝까지 자신의 파이터, 메인 파이터에 지금 희망을 걸어봅니다.
끝까지 자신의 메인 파이터. 아, 그래도 혹시 몰라요. 이번에 맵이 다르기 때문에 전 경기와는 다른 양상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
네. 하지만 그래도 갈 길이 좀 먼 상황이긴 해요. 빈머니 선수가 이 점을 더 따야 되는 상황이고, LynZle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일 점만 따더라도 바로 그랜드 파이널이 예, 완성이 됩니다.
자, 일단은 차크람 그리고 공중 앞공격. 뭐 시작부터 이제 데미지를 좀 많이 쏴주고 있어요, LynZle 선수.
네.
자, 위로 올리고. 아, 이번엔 좀 심리전을 많이 하네요.
아하.
무작정 들어가서 이제 콤보를 넣기보다는 심리전 위주로 이제 좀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잽 들어갑니다. 자, 차크람 오, 패링하고 바로 앞던지기.
아하. 자, 머리만 빼고 지금 잉크로 지금 예, 잉크로 지금 물들어 있는 미소드 파이터. 자, 지금 퍼센트 이번에는 좀 약간은 호각을 다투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 회오리가 맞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LynZle 선수는 날아갔기 때문에 안전했어요, 빈머니 선수. 자, 위로 던져주고 공중 위 공격을 노릴까요, 과연? 아, 이번엔 위스매시로 먼저 스톱을 따줍니다. 역시 이제 플랫폼이 있다 없다 차이 때문에 아까와는 다른 경기 양상을 보여주고 있죠. 자, 잽 락을 안 걸고 오히려 그냥 잽으로 지속적으로 데미지를 좀 넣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지금 심리전 엄청나죠, 지금? 아무튼 심리전이에요. 아하, 콤보, 킬 콤보를 좀 노려봤지만 약간 미스가 났어요.
네. 자, 오십육 퍼센트, 백십팔 퍼센트. 이번에는 어, 빈머니님 쪽에서 일단 일 소 앞서 나가고 있지만 퍼센트가 좀 높아요. 금방 뭐 못 따라잡을 건 아니라고 보여지는 상황인데 또 다시 아, 다행히 회피해줬어요.
아, 이거 맞으면 아, 다행이네요, 다행이에요.
다행히 회피를 했습니다.
많이 위험했습니다, 빈머니 선수. 아, 하지만은 아래 필살기로 끝까지 따라가면서 이제 킬을 내주시는 린질의 미 소드 파이터.
네.
자, 여기서 아, 잼, 잼락 이후에 계속해서 압박.
어우, 잽 락.
이번에는 정말 칼을, 이번에 정말 칼을 갈았다.
어, 이번에는 복귀를 못해요, 미소드.
야, 이번에 정말 칼을 갈고, 예, 이기겠다. 빈머니 선수의 각오가 보여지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야, 이번엔 달라요. 이번엔 달라요.
자, 좀 더 초유, 예, 좀 더 멋진 경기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빈머니 선수 정말 열심히 플레이해주고 있습니다.
자, 회오리 아래 필살기. 자, 차크람 약한 거 걸어주고 회오리까지 걸어주고 아래 던지기 공중위 많이 세요.
네, 맞고요. 야, 공중이 저거 정말 넉백이 정말 멀리 날아가기도 합니다. 자, 근데 한 번 더 공중에 회오리 이후에 공중이 나오면은 일단은 예, 마지막 일 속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지금 잡기 아래라던가 이제 뭐 회오리라던가 공중위로 이제 올라가는 셋업들이 많기 때문에 많이 조심하셔야 됩니다. 빈머니 선수. 자, 위스매시.
네.
어, 네, 오히려 빈머니 선수가 약간 좀 어느 정도 이득을 보고 있긴 해요. 자, 이제 복귀를 한 다음에 회오리 피해주고.
네. 자, 복귀해서 들어왔는데, 자, 여기서 일 속 어떻게, 지금 일 속에서 정말 잘 버텨주고 있어요. 사십사 퍼센트에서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예, 꽤나 여유있군요. 지금, 예, 높, 조금 더 맞지 않고 장애만 시켜준다면은, 예, 충분히, 자, 마지막 속도, 아, 마지막 속도 해볼만해요.
아, 그렇죠.
여기서 개인 끝내, 예, 끝, 끝낼 수 있을 수 있어요.
할만해요, 할만해요.
린즐 선수.
자, 일단은 린즐 선수의 좀 퍼센트가 많이 높아진 상황에서 과연 자, 차크람. 아, 롤러 잡혔어요.
자, 아, 넣어주고, 자, 이제 정말 지금 린즐 선수도 구십칠 퍼센트이기 때문에 마지막 소전이거든요.
그렇죠.
예, 절대로 롤러에 쉽게 예, 들어가면 정말 큰일 납니다.
어, 방금 위험했어요, 빈머니 선수.
회오리.
과연
자, 아래 스매시.
아, 이거 약간 구르기를 예측했지만 실패했죠.
네.
자, 아래 필살기. 어, 이러면 빈머니 선수를 많이 위험해요. 어, 이거 맞아.
회오리 위로 올라가지고, 아, 아, 정말 살짝 철렁했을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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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이 철렁했네요, 이거.
차크람, 아, 폭탄 이쪽이 먼저 맞고요. 자, 공중, 아, 공중위를, 아, 이렇게 되면서, 예, 맵이 막아버리면서 빈머니 선수가 일단 일 스코어를 가져갑니다.
어, 이거 아! 맵이 맵이 막아버렸습니다. 야, 이번엔 진짜 맵 차이라는 게 확실히 이제 딱 나와줬는데요, 이거.
네.
자, 픽은 여전히 똑같이 가고.
자, 삼 스톡 대 삼 스톡전. 예, 다시 한 번 더. 어찌 보면 마지막 경기가 또 될 수도 있는 경기인데, 자, 이 빈머니 선수가 하면 또 옥각 경기가 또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자, 말려주고. 어우, 지금 좋아요. 콤보 좋아요.
자, 공중 뒤공격 차크람 이후에
네.
역으로 잽이 들어옵니다.
자, 이십 퍼센트.
아, 역시
아유, 빠르게, 예, 정말 빠른 속도로, 예, 예, 수만에 일단 일 속을 따냈거든요. 예, 일단은 뭐 출발이 나쁘지 않아요, 정말.
역시 나쁘지 않아요, 린즐 선수.
린즐 선수. 네.
자, 공중이
린즐 선수의 반격, 아니, 그 빈머니 선수의 반격.
자, 한번 노려봤지만 약간 짧았어요.
네.
어, 지금 서로는 지금 각과 심리전이 지금 엄청나게 달라요, 전판과는 다르게. 차크람.
자, 오십팔 퍼센트, 사십일 퍼센트.
자, 회오리 아래 잡고 공중이 아, 또 잡으려고 했지만 실패했어요.
자, 띄워주고 공중이
자, 아래 잡고 이번엔 공중 앞으로.
잡고 한 번 더. 네, 공중 앞으로 견제하고. 자, 회오리 또 들어가나요? 회오리.
자, 회오리가 들어갔지만은 약간 아쉬웠어요. 아우, 아래 필살기.
아, 끝부분 살짝 맞춰주고요. 자, 다시 한번 회오리 또, 아, 공중 앞. 자, 이번 경기를 통해서 미파이터에서 자신의 캐릭터를 좀 꾸민다 라는 그런, 예, 욕심이 있는 분들은 어, 린즐 선수의 플레이를 보고 많이 아마, 예, 좀 귀감이 되는 좀, 예, 그런 상황이 나오지 않을까 좀 생각이 돼요.
그렇죠. 자, 이번에 차크람을 한번 견제를 해주고, 자, 절벽 상황에서 자, 심리전을 극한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자, 하지만, 아, 맞고 역공 들어가고 있는, 예, 빈머니님 아래 스매시였고요.
자, 공중기 아래 스매시까지 노려줬지만 약간 아쉬웠어요.
아, 멀리 날아가는데.
아, 아직까지 죽지 않았습니다. 자, 복귀를 해야죠, 잉클링.
자, 잉클링 막았다가,
과연 아, 이렇게 된다면 역공으로 할 수가 아깝네요. 이거 아래 스매시 폭탄 날려주고.
네, 아래 스매시. 자, 양쪽 다 그렇게 퍼센트가 낮은 편은 아닌데 일 속을 더 앞서고 있는 건 린즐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지속적으로 서로 각을 지금 재고 있어요. 지금 킬각 재고 있는 거죠.
네.
자, 앞으로 던진 다음에 차크람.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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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필살기
여기서 아, 찌르기 들어가죠. 찌르기 들어갑니다. 잡고,
앞으로 던져줍니다. 그 다음에 아, 이거 공중 앞을 돌리려고 했지만 오히려 회오리에 역공 당하고 위필살기까지 아래 필살기를 막아준 다음에 잡고 바로 뒤로 던져줍니다.
네. 자, 여기서 올라오는 거 절벽, 아, 절, 절벽 심리전에서는 빈머니님이 조금 더 우위를 점했었으나 아직까지 일 속 더 남아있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우, 앞스매시 캐치. 자, 공중위. 자, 공중위 또 공중위. 차크람. 자, 이번에 약한 차크람 한 다음에 아래 필살기 노려봤지만 실패했어요.
네.
어, 잠깐만!
자, 야, 끝내 이렇게 해서 그랜드 파이널로는 LynZle 선수가 진출하게 됩니다.
야, 이거. 야, 방금 거는 진짜 지른 건데.
네.
아, 진짜 제대로 질렀어요.
자, 저희 이제 그랜드 파이널 바로 해도 되긴 하지만 예, 그랜드 파이널 바로 갈지 한번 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알겠습니다.
아, 바로 그랜드 파이널 바로 가는군요. 아, 시간이 시간인지라 그랜드 파이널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진짜 마지막 맞죠?
정말 그랜드 파이널이 됩니다.